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지금 이 모양을 보면은 이 흑돌 다섯 점이 이렇게 잡혀 있는데요. 야, 이거를 버리려고 하면은 정말 아깝습니다. 뭐 흑을 활용하는 거는 뭐 이런 거 단수 치는 거 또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활용을 중앙에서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어쨌든 뭐 좀 흑이 크게 잡혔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같은 경우 이쪽에서 이 백집 안에서 정말 멋진 수단이 숨어 있는데요. 일단 만약에 돌을 버린다고 하더라도 흑이 하다못해 이런 걸 이렇게 나 끊고요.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 흑 두 점이라도 이렇게 활용을 해서 이득을 챙겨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제 흑이 끊을 때 백이 이으면은요, 흑이 단수를 치고 백이 이을 때 이렇게 끼우게 되는데, 요거는 이제 백돌이 전부 잡히게 되는 거죠. 하지만 요런 상황에, 상황에서는 정말 멋진 수, 수단이 흑에게 숨어 있습니다. 그게 뭐냐, 이걸 이제 지금부터 아셔야 되는데, 만약에 이제 흑이 여기서 수를 어떻게 낼 거냐 그러면은 뭐 여기서 이제 흑이 수를 내는 게 이제 크게 뭐 두 가지 방법 정도가 있는데, 이제 먼저 크게 이거를 끼우고 요런 식으로 두는 거는 이건 안 됩니다. 예, 이거는 안 돼요. 아, 그래서 이때는 흑의 첫 번째 수, 바로 이곳을 이렇게 코붙임을 하는 건데, 이게 뭐냐면 이쪽 뚫는 거랑 여기 이제 끼우는 거 동시에 맛보고 있다 이거죠. 만약에 백이 이렇게 이으면 이제 뚫고요. 또 이렇게 둔다. 그럼 흑이 뭐 뒤에서 단수 치고 백이 이을 때 여기를 끼우면 됩니다. 그럼 백이 이을, 끊을 수밖에 없을 때 단수 치면은 이 백돌 일곱 점이 전부 잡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백이 뭐 이제 이렇게 두어야 하는데요. 만약에 이 장면에서 백이 여기를 둔다 그러면은 마찬가지로 흑이 단수치고 끼워버립니다. 단수친 거는 그냥 잡히니까 백이 이런 식으로 뭐 둬야 되는데, 그럼 있고요. 이으면 따내가지고 요 백돌이 전부 잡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백은 여기를 두는데, 이때 흑의 다음에 한 수가 정말 중요합니다. 여기에서 흑이 막 이런 식으로 이제 둬가지고요. 뭐 이렇게 두고 뭐 단수 쳐가지고 막 도망치려고 하는 것도 있는데, 이거 두면 이제 단수 치고 나가겠다 이거죠. 요렇게 두면은 여기서 백이 깔끔하게 이걸 따버립니다. 밀면 맞고요. 단수 치면 이어서 요 뭐 흑돌이 다 잡히게 되는 거죠. 이건 뭐 뒤에서 단수 쳐도 그만이고요. 그래서 흑은 여기서 그 먹여치는 치면 절대 안 되는데, 먼저 가만히 이렇게 빠지는 수가 좋습니다.
이 수는 정말 생각하기 어려운, 그리고 발견하기 어려운 수인데, 만약에 백이 이렇게 있는다 받아주면은요, 흑이 먹여치고 따낼 때 뒤에서 단수쳐서 요 백돌 넉 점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렇다고 뭐 백이 이런 거 두면은요, 마찬가지로 떨어지게 되죠. 그래서 이제 백이 요 넉 점을 살리려고 이렇게 두면은 이제 이렇게 찔러 가지고요, 이 백 두 점이 잡히게 되는데 요 두 점이 굉장히 공배 때문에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이 형태의 급소, 예, 아주 중요한데요, 여러분들. 바로 이 코붙임의 한수, 이걸 이제 잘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백이 여기를 둘 때 가만히 빠지는 수로 인해서 이거는 백이 동시에 두 곳을 이제 지킬 수가 없어서 결국 뭐 이 다섯 점이 아무래도 좀 더 크다. 그러면 이렇게 두고요. 아니다, 이 귀가 말이 되느냐, 이렇게 이거는 이제 백의 판단에 이렇게 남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 문제는 정말 이 자충을 활용한 촉촉수 이런 문제였는데요. 여러분들 재밌게 잘 보셨습니까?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욱 재미난 이러한 사활 문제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